우리 화학물질 안전원장님 좀 나와주시겠습니까? 앉아서 답변하세요. 앉아서. 화학사고가 꽤 많이 발생하고 있죠?
네네. 전년 동기에 비해서 올해 조금 늘었습니다. 예.
뭐 연에 447건, 또 328명의 인명사고가 발생했는데요.
네.
여러 의원님들께서도 지적을 하셨습니다. 특히 뭐 대학교 연구실과 관련된 문제도 지적해 주셨고, 또 위기경보 발령도 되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. 저는 이제 대피 장소와 관련해서 좀 지적을 해드리려고 그래요.
네.
대피 장소를 뭐 안내를 하고 있는데 정작 가보면 제대로 안 돼 있거나 또 다른 기관으로 돼 있거나 이런 내용이 있는 거 아시죠?
네.
예, 그래서
<laughs> 조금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
제가 영등포 아리정수센터 내용을 한번 봤는데 그 내용들 보면 실제 안내를 하고 있는데 가보면 실제로는 지진 5개 대피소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걸 하려면 전체적으로 정비를 좀 제대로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.
네.
그래서 여러 의원님들께서도 화학물질 관련해서 특히 화학사고와 관련해서 우려를 표명해 주셨으니까 그런 내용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대책들을 만들고 점검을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. 네네. 저희가 일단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에 공감을 하고요. 저희가 일단 이제 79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대피 장소를 좀 지자체하고 같이 협력해서 확인하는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작업을 해서 이제 대피 지도를 좀 검정한 이후에 만들었는데, 요 지자체를 점점 앞으로 확대하고 좀 더 알기 쉽게 그리고 좀 찾아가기 쉽게.
뭐 그것도 있지만 정확하게 해주세요.
예, 예.
정확하게.
예, 그러겠습니다.
있으면 있다 그러고 또 실제 화학사고가 나면 대피 시설에 가면 진짜 대피 공간인지 이것도 좀 정확하게 해주시고요.
예, 예. 네. 네. 예. 예, 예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울러서 운반 용기와 관련된 내용도 실제 기밀시험이나 여러 가지 하도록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게 관리가 제대로 안 돼요.
네. 네네.
네, 보니까. 그래서 이게 이제 유해 화학물질 취급 사업장의 운반 용기 현황 이거 제대로 검사 조사하는 규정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운반 용기 안전기준, 이력 관리 강화 방안 이걸 좀 제대로 좀 만들어서 안전 용기 문제도 좀 제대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좀 뒷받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. 네네. 네. 네네. 네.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우리 TSM 사업과 관련해서 지금 영산강이나 금강, 대구지방환경청에 이거 서로들 그 업무 처리하면서 연계될 수 있는 내용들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. 이제 환경청 배출시설 가동 신고가 되면 이제 이 내용이 원래 환경청에 통보가 되고 관리가 돼야 되는데 이 내용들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죠. 우리 청장님, 우리 어느 분을 한번 해볼까요? 영산강 유역환경청장님, 2016년에 환경영향평가 협의기준 관리 방안을 통보받고 인수인계가 좀 제대로 안 됐던 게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환경공단에 통보하는 거, 뭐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환경공단하고 환경청하고 이 내용들을 지자체에서 연락이 오면 서로들 공유해가지고 가동시설과 관련된 내용들이 서로 공유되고 관리가 돼야 되는데 그 부분들이 연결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물론 이 제도적인 내용도 좀 보완을 해드리겠지만 그 부분들을 서로 연계해서 잘 관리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원 지적사항 이후에 다 개선했고요.
아, 됐습니까?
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그거 개선이 됐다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영산강 유역청장님,
예,
다른 데는 괜찮은데 여기는 육아휴직 되고 나면 육아휴직자를 다른 데로 전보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
육아휴직 돼서 복귀하면 좀 배려를 해줘야 되는데 다른 지방환경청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데 유독 영산강유역환경청만 오면 다른 자리 또 먼 자리 이렇게 인사발령을 내다 보니까 실제 배려하고자 하는 기본 취지가 제대로 안 살아나고 있거든요.
예. 예, 일부 그때그때 인사 요인에 따라서 그런 점이 있었는데요. 앞으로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그 부분은 좀 시정을 좀 할 수 있도록 좀 배려가 될 수 있도록 인사관리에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윤준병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은 홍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